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천선암 정옥보살입니다.
한 해가 이제 벌써 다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진짜 이천이십오 년은 진짜로 변화무쌍한 한 해였어요.
네.
예, 이천이십육 년에는 어떤 띠야 어떤 나이가 그래도 잘 풀리고 대박나는 띠, 예, 할아버지 할머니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내 나이나 내 띠가 아니더라도 그런 운기나 좋게 또 가시는 분들도 계세요. 범띠 사십일 세 병인생입니다. 자, 이분들은 뭐라 그래야 되나, 막혀있는 늪도 아니고 이렇게 물이 고여 있었어요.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그 고인물이 서서히 서서히 흘러내려와서 그 고인물들이 싹 빠지고 나오면은 깨끗한 뻘이 다시 채워지면서 방울방울방울방울 떨어지는 해라고 하십니다. 근데 이제 보통도 그러잖아요. 아, 대박나는 띠다. 근데 이천이십육 년이 안 돼, 아, 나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막 이렇게 급하게들 그러잖아요. 그 구정물이 다 흘러내려가서 맑은 물이 떨어질 때까지는 그 정도의 시간이 걸리겠죠. 그러니까 좀 기다려 보시면은 좋은 일과 좋은 소식 이런 것들이 들려오실 겁니다. 예, 당첨되신 거 축하드립니다. 오십 세 뱀띠 정사생입니다. 예, 이분들은 예, 이천이십오 년도에 이것과 저걸까 하면서 불안한 마음에 움직였는데도 불구하고 불안하고, 또 사람을 만나도 이 사람을 믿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로 내가 마음이 안정이 안 되고 계속 들떠 있었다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은 내년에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어떤가, 그 마음이 내가 안정을 찾아서 사람을 만나든 어떤 내가 부동산이 됐든 이런 거에 대해서 후회하지 않을 정도의 그런 좋은 운기가 들어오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어떤 그 부부간의 이런 애정 문제도 여기 껴 있어요. 어, 부부간에 어떤, 어, 뭐 티격이 있다라든가 이런 것들이 만약에 있었다라고 하면은, 어, 아마 그것 또한 잠잠해지면서 이렇게 어울렁 어울렁 넘어간다고 하십니다. 내가 내 손에 돈을 들고 있어도 자 빠져나가는 것 같고 불안해서 항상 그랬는데 꼭 나가야 될 돈이거든요. 어차피 내가 쓰면서 불안했단 말이야. 근데 이제 그 병오년에는 내가 쓰면서 즐겁게 쓰고 들어오는 돈은 반갑게 내가 하면서 내 돈으로 만든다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는 예, 들어오는 돈 잘 관리 잘 하시고 꼭 써야 될 돈은 기분 좋게 쓰십시오. 그래야 나간 만큼 다시 들어온다라고 하십니다.
육십육 세 소띠 신축생입니다. 자, 이분들은 어떻게 보면 신의 가물이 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몸이 됐든 돈으로, 돈이 됐든 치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본인으로 인해서도 그렇지만 자손들 때문에도 항상 내가 조바심을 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었더라면은, 아, 병오년에는 어떤 그런 것들이 딱 제자리를 어느 정도 자리를 찾아가면서 마음이 편안해지고, 또한 내가 어디, 어디 한쪽이 자꾸 아프고 병원에 가서, 어? 내가, 음, 검사를 해보고 이래도 나오지 않던 것들이 조금씩 내가 숨을 돌릴 수 있을 정도의 건강을 내가 찾을 수 있다라고 하십니다. 나이가 나이인 만큼 그 나이 때만큼만 조금 아프실 것 같아요. 그 정도만. 근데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에 봤을 때는 올해뿐만이 아니라 몸들이 많이 아프셨어요. 그러니까 내년에는 내 몸이 조금 그래도 다른 애에 비해서 덜 아프다라고 하십니다. 또한 금전으로 내가 금전을 쓴 거에 대해서 후회를 많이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 내가 이래서 내가 이천이십오 년도에 이렇게 이 돈을 이렇게 내가 썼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도에 내가 이런 혜택을 받는구나 라는 그런 해가 될 거라고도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예, 오늘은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이렇게 세 띠만 알려주십니다. 다음번에는 어떤 주제로 어떤 분의 띠가 또 나오고 어떤 날이 호명이 될지 모릅니다. 내년에는 병인생, 정사생, 신축생 모든 분들 지혜롭게, 항상 사람은 똑똑한 것보다도 똑똑한 것도 중요하지만 지혜가 항상 필요해요. 지혜로운 그런 생각을 많이 하셔서 모든 일이 술술술 잘 풀리셔서 복도 많이 받으시고 몸도 건강해지셔서 모든 일이 만사형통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다음 영상 때까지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